네, 반갑습니다. 청춘부동산입니다. 우리 타이타닉을 보신 분들은요, 그 타이타닉이 비록 침몰은 하지만은 그 중에서 30%는 살아남죠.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수많은 리스크가 있고 대외적인 요인들이 있지만요, 여기서 잘 대응을 하시면요, 부동산이 문제가 발생을 하더라도 살아남으실 거고 그때 승자 독식을 하게 될 겁니다. 오늘은 대구 부동산이 왜 침몰하고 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지난 영상에서 대구 부동산, 나아가 우리나라 부동산이 왜 위험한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국내적으로는요, 정부가 유동성 공급 정책을 계속 펼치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근거가 우리나라 원화 가치의 하락, 환율이 1,300원을 넘어선 상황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즉, 대구 부동산의 다음번의 위기는요, 우크라이나나 러시아의 전쟁 같은 그로 인해서 금리가 급등했던 그런 대외적인 요인으로 발생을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 문제에 영향을 주는 게 지난 이틀 동안 나왔었죠. 그 이야기를 잠시 드릴게요. 우선 이틀 전에 나왔던 파월의 발언으로요, 연내 금리를 한 두 번 정도 인상을 할 수 있을 거고 그것도 뭐 7월, 8월 연달아서 할 수 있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노동시장이 여전히 강력하대요. 그래서 처음에는 시장에서는 한 7월쯤에 금리를 한 번 정도 인상을 할 수 있겠네 정도로만 생각을 했었는데 어제였죠. 미국의 1분기 경제 성장률이 2%를 찍으면서 경기 침체에 대한 이슈가 완화가 되었고요. 또다시 no landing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듯이 파월의 말이 맞구나, 금리가 인상되겠구나 라는 쪽으로 시장이 점점 변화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제 미국채 5년물 금리가 4.28% 상승을 했고 10년물 금리는요 3.77%나 상승을 했어요. 미국의 금리가 상승하면 우리나라의 금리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함께 상승한다는 거 아시죠? 자, 그런데 현재 부동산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요, 금리가 인상되면은 경기가 침체가 되고 그러면은 금리가 인하할 거야. 그래서 부동산 가격이 다시 상승할 거야 라고 주장을 많이들 하시는 거예요. 장기적으로 본다면은 그 말이 맞습니다만 만약에 지금 현재 상황에서 그 주장이 틀렸다면요, 그러면은 그분들은 엄청난 손실을 보게 될 겁니다.
잘못된 판단으로 큰 손실을 본 기업들이 올 초에 있었죠. 미국의 실리콘밸리 은행, 시그니처 은행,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으로 금리 인하를 예상하고 미국채에 투자를 했었는데 금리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니까 채권 투자로 천문학적인 손실을 보게 되고요. 이 소식을 들은 예금자들이 자금을 빼내면서 뱅크런이 발생을 하고 은행들이 파산이 되어버렸죠. 현재 미국이 금리 인하를 할 것이라는 객관적인 지표는 어디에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자, 지금까지의 내용을 오해할까봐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하는데, 그러니까 우리나라 부동산, 그 중에 대구 부동산의 미분양은 상당히 심각한 수준이죠. 이게 리스크를 관리하자는 거지 뭐 부동산이 터집니다, 폭락합니다 라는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시간이 있으니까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우리 보험 가입하듯이 리스크를 줄이는 방안을 선택하든지 또는 회피하는 방안들이 있죠. 그거를 함께 준비를 하자는 겁니다. 작년부터 제가 미국은 no landing이야, 경제 호황 상황이야 라고 주장을 했었는데 다들 안 믿으셨어요. 미국이 앞으로 몇 년간 더 호황을 누리게 되면요, 지금의 고금리 수준을 유지하게 될 거고요. 대출 비중이 많은 사람들은 엄청난 고통을 받게 될 겁니다. 지금 현재는요, 우리나라에서 건설사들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은 높은 가계부채도 영향을 주게 되겠죠. 제가 기업과 은행 관련해서는 다음번 영상부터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미국 경제가 호황이라는 근거가 두 가지인데요. 첫째가 러시아가 가지고 있던 서유럽의 천연가스 시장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을 틈타서 미국이 먹어버렸죠. 유럽의 천연가스 시장을 가져오면서 엄청난 수익을 얻었고요. 현재 전세계 천연가스 수출 1위, 2위를 기록될 정도죠. 근데 여기에 대해서 유럽은요, 횡재세를 통해서 기업들한테 너희 수익에 대해서 일정 부분을 세금으로 내라고 했었는데 미국 기업인 엑슨모빌은요, 여기에 반대하면서 소송을 걸어버렸어요. 그러니까 미국 석유 기업들의 작년 할애 배당금만 166조 원이라고 합니다. 배당금만. 엄청난 수익을 거두는 거죠. 자, 두 번째가 중국에 있는 기업들을 미국으로 가지고 오고 있는데요. 이게 미국이 앞으로 몇 년간 고금리를 유지할 거라고 보는 이유예요. 과거에 미국은요, 전형적인 소비국가로 높은 인건비나 물류비 때문에 직접 제품을 생산하는 것보다 중국처럼 인건비가 저렴한 국가에서 제품을 만들어서 가지고 와서 상품을 판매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한 시장이었어요. 그런 미국이 지금 세계에 있는 기업들을 미국으로 불러들이고 있어요.
자, 노동시장에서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게 바로 제조업인데요. 우선 공장을 지으면서 건설업이 활발해지겠죠. 그래서 고용이 증가하고 소비가 확대되는 겁니다. 이게 1933년 미국의 뉴딜 정책과 같은 모습인데요. 그 당시에 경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테네시 강에 다목적댐하고 발전소를 건설하면서 고용을 증가시키고 경제를 활성화시켰어요. 그때 경제 대공황이 왔던 그 시기. 현재 미국은요, 다른 방법이긴 하지만은 결과는요, 미국의 경제 활성화를 이끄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여기에 대한 근거가 바로 미국의 실업률로요. 40년 만에 최저로 지금 미국은요, 완전 고용을 달성한 수준입니다. 자, 이런 미국이 금리 인상을 하기에 경제가 안 좋아지고 추후에 금리를 인하하겠다? 저는 좀 섣부른 판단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장기적으로 가면은 분명히 그럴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것도 결국 경기 침체로 가게 되면은 유동성이 줄어든다 또는 돈의 흐름이 막혀버린다 라는 점에서 부동산 시장에도 타격을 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마무리를 좀 하자면요. 지금 바로 또 대구 부동산이 터진다는 그런 얘기는 아니에요. 우리나라의 가계부채 시장은 위험하고요. 대외적인 요인들이 우리나라 그리고 대구 부동산 시장을 점점 더 옥죄오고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다음번 영상에서는요, 이제 대내적인 문제, 지금 무너지고 있는 새마을금고와 부도가 계속적으로 나고 있는 건설 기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